지난달 이십 일 중국의 게임 개발사 게임 사이언스가 선보인 검은 신화 오공이 글로벌 게임 시장을 뒤흔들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출시 첫날에만 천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올해 하반기 첫 번째 대형 흥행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단순히 판매량에서 그치지 않고 중국 게임 산업의 현주소를 잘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공은 중국에서 개발된 첫 triple A급 게임이라는 점에서 출시 전부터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최신 그래픽 엔진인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사용한 고퀄리티 그래픽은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그 결과 실제 출시 이후에도 그래픽과 게임성에서 준수한 평가를 받으며 중국 게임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중국의 문화적 요소를 깊이 있게 담아냈다는 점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서구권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웅장하면서도 아름다운 연출은 많은 게이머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게임의 타격감이 다소 약해 그래픽에 비해 실제 플레이의 몰입도가 떨어진다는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또한 고사양 피씨가 아니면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어려울 정도로 최적화가 부족한 부분도 지적되었습니다. 이번 오공의 성공은 단순한 하나의 게임 성공 사례를 넘어 중국 게임 시장의 성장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게임이 텐센트나 넷이즈와 같은 대형 개발사가 아닌 소형 개발사인 게임 사이언스에서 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중국의 게임 개발 환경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중국 정부는 게임 시장에서 사용자 규제를 강화하는 한편 게임 개발과 산업 자체에 대한 규제는 상대적으로 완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텐센트, 넷이즈, 호요버스와 같은 대형 게임사가 중소 개발사에 대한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으면서 중국 게임 산업의 생태계가 더욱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오공과 같은 고품질 게임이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중국의 거대한 내수 시장 역시 게임 산업 성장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오공의 경우만 보더라도 사전 예약 단계에서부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판매량이 급증하며 출시 첫날에는 약 십오억 위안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중국 게임 시장의 규모와 잠재력이 얼마나 큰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공의 글로벌 성공은 한국 게임 개발사들에게도 큰 도전이 될 전망입니다. 중국의 triple A급 게임이 이제 막 글로벌 시장에 발을 내디딘 상황에서 국내 게임 산업은 경쟁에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내 게임 업계는 그동안 중국 게임 산업을 저렴한 품질의 게임으로 간주해왔지만 오공의 성공은 이러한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국 게임사들이 콘솔 게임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면서 한국 게임사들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재검토해야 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중국 게임 시장의 마지막 허들로 여겨졌던 콘솔 시장이 오공을 통해 쉽게 넘어갔다며 이제는 중국 게임사들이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하는 콘솔 게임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출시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한국 게임 산업이 이 경쟁에서 얼마나 잘 대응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검은 신화 오공은 단순한 하나의 게임을 넘어 중국 게임 산업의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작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게임의 성공은 중국 게임 시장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으며 앞으로 중국 게임 산업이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동시에 국내 게임 산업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새로운 전략과 대응 방안을 모색해야 할 시점에 놓였습니다. 앞으로의 게임 시장은 더욱 치열해질 것이며 그 속에서 어떤 게임이 진정한 승자가 될지 주목됩니다.